거룩하신 하나님, 오늘 이 시간에 저희를 불러 주님의 전으로 모아주시고 말씀과 기도로 예배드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먼저 우리의 허물과 죄악을 주님 앞에 내려놓습니다. 입술로는 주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하면서도 삶 속에서 세상의 욕심을 쫓고 형제를 온전히 사랑하지 못했음을 고백합니다. 또한 주신 은혜에 감사하기보다 불평하고 원망했던 우리의 연약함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저희의 죄를 깨끗하게 씻어주시고 주님의 뜻을 따르는 정결한 심령으로 새롭게 하소서. 주님, 감사의 고백이 끊이지 않는 성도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어떤 환경과 형편 속에서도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게 하시고 작은 것 하나에도 감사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기쁠 때나 슬플 때나 감사로 주님께 나아가는 성숙한 신앙인이 되게 하소서. 우리 교회의 모든 성도들이 한마음과 한뜻이 되게 하시고 지역사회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게 하옵소서. 우리의 가정과 일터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를 드러내어 이웃들에게 주님의 사랑을 전하는 도구가 되게 하옵소서. 특별히 교회가 맡겨주신 사명을 충성되이 감당하여 복음 전파와 이웃사랑의 통로가 되게 하소서. 주님, 담임 목사님과 모든 사역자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성령의 지혜와 능력을 더하여 주셔서 맡겨진 사역을 기쁨으로 감당하게 하시고 말씀과 기도로 항상 충만하게 하소서. 이제 개학을 맞이하는 교회 학교 학생들을 주님의 손에 올려드립니다. 이 학기 동안 학업의 지혜와 건강을 주시고 친구들과의 관계 속에서도 믿음의 본이 되게 하옵소서. 학교에서 빛과 소금으로 살아가며 세상의 유혹 속에서도 믿음을 굳건히 지키는 주님의 자녀가 되게 하옵소서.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드립니다. 분열과 갈등이 아닌 화합과 일치를 이루게 하시고 사회 모든 영역에서 공의와 정의가 바로 서게 하옵소서. 지도자들에게 지혜와 정직함을 주셔서 국민을 사랑으로 섬기게 하시고 나라의 정책이 진리와 공의를 따라가게 하옵소서. 또한 이 땅의 경제를 주님의 손에 올려드립니다. 어려움 속에서도 회복과 성장을 허락하소서. 오늘 드려지는 예배가 온전히 주님께만 영광이 되게 하시고 말씀을 전하신 목사님께 성령의 기름을 부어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오며 이 모든 말씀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